전 세계 대부분의 부촌은 구도심 지역에서 신도시를 따라 이동해왔습니다. 호남 최대 계획도시이자 신도시인 수완지구, 그 중심에 위치한 신가동. 대한민국 최고가를 기록한 최정점의 하이엔드 주거브랜드 아크로가 광주 신흥부촌 신가동과 만나 호남의 미래가치를 이끌겠습니다. 광주의 진정한 주거 랜드마크, 광주의 미래를 선도하는 신흥부촌, 가장 살고 싶은 단지, 호남 부촌의 새로운 milestone, 신가동의 변화가 지금 시작됩니다. 명당의 요소를 갖춘 비교불가 입지, 절대우위 지역가치 신가동. 다양한 문화시설, 병원과 관공서, 국립광주박물관 등의 생활인프라, 제2순환도로, 신월 신가 IC뿐만 아니라 향후 개통 예정인 지하철 2호선까지 완벽한 교통허브, 단지 내 신가초를 포함 다수의 초중고등학교와 광주 최대 학원가인 수완동 학원가를 품은 교육 메카, 영산강, 수완호수공원, 무등산 국립공원 등 풍부한 자연 프리미엄, 광주 최대 재개발 사업 규모, 인근의 개발 호재 등 높은 미래가치에 호남권 최대 규모의 주택 공급이 이뤄지는 곳, 일자리 생성으로 신규 유입이 끊이지 않는 곳, 부촌의 조건을 모두 갖춘 비교 불가 입지, DLENC는 그 가치에 주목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대표 건설사 DLENC가 조합원님의 오랜 염원을 신속한 사업 추진과 최상의 상품을 통해 실현시켜 드리겠습니다. 모두가 꿈꿔온 꿈 트라움, 최상의 지위에 오르다 몬터, 모두가 꿈꾸지만 아무나 소유할 수 없는 최상의 지위 아크로 트라몬트. 대한민국 하이엔드 주거의 대명사 아크로를 조합원님께 선사합니다. 하이엔드 주거문화의 중심 아크로, 그 특별함이 선사하는 자부심, 엄격한 기준으로 완성되는 절대 우위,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희소가치, 비교할 수 없는 차별화된 주거공간, 2022 세계 초고층 도시건축학회 어워드 수상, 세계 3대 디자인 어워드 독일 IF 디자인 어워드, 레드닷 디자인 어워드, 미국 IDEA 3관왕 달성, IFLA 아시아 태평양 조경상을 수상하며 아크로는 국제무대에서도 브랜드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아크로만의 독창적 디자인과 기술력, 차별화된 서비스로 모두가 선망하는 가장 완벽한 주거 컬렉션을 완성합니다. 아크로 트라몬트는 호남 최고의 랜드마크로 완성될 4가지 혁신 플랜을 제안합니다. 과거 광주 성장의 중심이었던 동부와 신흥부촌 서부를 연결하는 포문이자 시대 흐름의 변화를 알리는 트라이엠플 타워는 광주의 새로운 개선문이 됩니다. 단지를 한 발짝도 벗어나지 않고 교육, 쇼핑, 운동, 취미까지 일상의 모든 활동을 단지에서 누리는 원스톱 라이프 스타일이 가능해집니다. 여의도 공원에 버금가는 2.5km 초대형 규모의 단지 산책로 포레스트 트레일과 20여 가지 컨셉의 하이엔드 조경 솔루션은 대한민국 대표 건강도시 광주 광산구의 위상을 드높임과 동시에 조합원님의 건강을 책임져 드립니다. 친환경 명품도시 광주의 명성에 걸맞게 친환경을 우선으로 하는 혁신과 기술력으로 가장 완벽한 주거 공간을 만들겠습니다.
외관 특화. 지금까지의 아크로를 뛰어넘을 상상 그 이상의 아크로. 메가시티 규모의 하이엔드 랜드마크 디자인으로 광주의 스카이라인을 지배합니다. 수직 패턴의 외벽에 은빛 프레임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고급스러운 파사드. 광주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매머드급 규모의 신개선문 트라이엠플 타워. 하이엔드 주거의 존재감을 부각시키는 고급감의 결정체, 커튼월 룩과 고급 석재 마감. 영산강과 city view 조망을 한눈에 누리는 스카이 커뮤니티. 웅장한 건축미가 선사하는 단지의 명예와 품격은 물론 완벽한 보안까지 더한 그랜드 게이트. 단지 내 모든 문화, 쇼핑 생활이 가능해지는 아케이드 스트리트로 랜드마크 역사를 완성합니다. 조경 특화. 부촌에 허락된 진정한 부의 특권. 일상이 예술이 되는 아크로 가든 컬렉션에서 선보이는 파크 에디션. 정원을 넘어 공원을 소유한 특별한 일상이 펼쳐집니다.
청량한 물소리와 라운지 카페가 어우러진 공간. 잘 가꿔진 꽃들의 모습에서 사계의 정취를 만끽할 수 있는 휴식 공간. 오감을 자극하는 크리에이티브한 스포츠 공간. 하늘 꼭대기 가장 높은 곳에서 내려다보는 정원. 국내 최정상급 조경 작가진의 손길이 더해진 정원. 단지 안에서 공원 산책이 가능해지는 2.5km 여의도 공원급 장거리 산책로. 집에 드나들 때마다 계절감을 느껴볼 수 있는 입구 정원. 1층 세대만을 위한 세대 정원까지. 무려 8개의 컨셉과 32개의 테마 정원으로 대규모 단지를 빼곡히 채웠습니다. 커뮤니티 특화. 매머드급 고급 단지의 핵심 니즈를 담은 하이엔드 커뮤니티의 상징 클럽 아크로. 2.4배 증가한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블럭별로 차별화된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합니다. 호텔 스카이 라운지에 온 듯 하늘 꼭대기에서 누리는 진정한 하이엔드 라이프의 자부심. 계절과 날씨에 상관없이 온 가족이 누릴 수 있는 각양각색의 스포츠 시설. 일상의 피로를 풀어주는 사우나. 고급 장비는 물론 개인 PT룸까지 마련된 운동 공간. 재택근무 또는 학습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개인 공간과 라운지. 추운 겨울 미세먼지가 나쁜 날에도 아이들이 맘껏 뛰놀 수 있는 키즈 공간. 외부 영화관이 필요 없는 프라이빗 시네마. 음악, 미술 등 개별 강습이 가능한 레슨룸까지. 무려 34가지에 달하는 커뮤니티 프로그램으로 품격 있는 삶을 선사해드립니다. 단위 세대 특화. 라이프스타일 맞춤 플랫폼 드림하우스. 개인의 취향과 라이프스타일에 맞춘 조합원님만의 꿈의 집을 선사합니다. 넉넉한 수납 공간의 대형 팬트리. 최적화된 동선의 편리한 주방과 히든 키친. 극대화된 개방감을 느낄 수 있는 와이드 주방 창호. 개방감과 조망을 극대화하는 유리난간 일체형 시스템 창호. 세탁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해결하는 원스톱 세탁존. 가족 건강과 편의를 고려한 스마트 현관. 라이프 스타일에 맞게 선택 가능한 알파룸으로 최적의 주거 공간을 실현시켜드립니다. 최상의 가치를 위한 하이엔드 디자인도 적용했습니다.
거실에서 주방까지 이어지는 wide art wall, 현관, 복도, 거실까지 이어지는 디자인 wall, 집을 더 넓게 만들어주고 개방감을 주는 wide 우물 천장과 직간접 조명, 주방의 품격을 높여주는 수입 주방 가구와 프리미엄 원목 마루, 공간 활용을 극대화한 3연동 슬라이딩 현관 중문, 세련된 스타일링을 위한 부티크 드레스룸, 호텔 스위트룸의 감성을 담은 분리형 욕실 등 차별화된 디자인으로 주거 가치를 높여드립니다. 기술 특화. 가장 완벽한 주거 공간을 위한 DL E&C의 끊임없는 혁신과 기술력으로 독보적 주거 가치를 선도합니다. 각종 자연재해를 대비한 완벽한 안전 설계와 시공 기술로 걱정 없이 안전한 집의 기준을 제시합니다. 국내 최고 층간 차음 성능을 달성한 D 사일런트 플로어와 층간소음 저감, 외부 소음 차단, 조용한 설비로 소음 없이 조용한 집을 실현합니다. 무인 운영 시스템, 끊김없는 단열, 에너지 모니터링 등 에너지 효율을 높여 제로 에너지 기술로 비용을 줄이고 에너지 효율을 높여 조합원님의 부담을 덜어주는 관리비가 저렴한 집을 공개합니다. 쓰레기 이송 설비 시스템 적용과 재활용 쓰레기 분리수거장 지하화로 쓰레기 처리가 간편한 집을 구현합니다. 이외에도 조합원님의 높은 품격과 안목에 부합하는 총 33가지의 특별 제공 품목을 준비했습니다. 하이엔드 퀄리티의 유럽산 가구와 소재, 유리난간 일체형 시스템 창호와 발코니 확장, 깔끔한 인테리어를 위한 넉넉한 수납 공간, 냉장고, 식기세척기, 에어컨, 인덕션 등 각종 고급 빌트인 가전을, 최신 트렌드에 걸맞는 에어드레서, 세탁기, 건조기, 대형 TV, 무선 청소기 등 일상에 꼭 필요한 생활 가전까지 전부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총 33가지에 달하는 조합원 특별 제공 품목으로 조합원님의 품격과 편의를 더욱 높여드리겠습니다.
83년 역사, 대한민국 최초의 건설회사, 국내 주거문화를 선도해온 대림산업이 세계를 무대로 더 크게 도약하고자 DL E&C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2022년 시공능력평가 3위, 2021년 매출 7조 6,200억 규모의 업계 최상위 실적, 업계 최고 수준 신용등급 AA-, 최고의 안정성을 갖춘 신뢰의 건설사 DL E&C는 서울의 랜드마크인 올림픽 주경기장을 비롯 경부고속도로, 세종문화회관, 광화문 광장, 국회의사당 등 대한민국의 기념비적인 건축물을 세워 도시의 풍경을 바꾸고 대한민국의 지도를 바꿔왔습니다. 이제 DL E&C가 아크로 트라몬트로 호남의 미래 가치를 바꾸겠습니다. 호남 대표 부촌의 새로운 milestone 신가동과 대한민국 대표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가 만나 대한민국 하이엔드 주거문화의 새로운 미래가 됩니다. 아크로 트라몬트. 아무에게나 허락되지 않는 이름. 광주의 진정한 주거 랜드마크 아크로 트라몬트. 83년간 쌓아온 전문성과 역량을 총동원해 한 차원 높은 라이프 스타일을 선사하겠습니다. 아크로가 신가동과 만나 호남의 미래가치를 이끌겠습니다. 아크로 트라몬트. 존경하는 신가동 조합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